안녕하세요. 이번 마산 브이로그에서 브이로그를 맡게 된 삼 학년 한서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출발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이제 버스를 타러 가려고 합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타고 갈 버스고요. 이제 마산까지 한 시간 정도 되는데 이 버스가 저희를 또 마산까지 편안하게 이동시켜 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저희가 이제 타고 마산으로 갈 버스입니다. 영남대 유튜브 구독자들을 또 위해서 또 저 뭐였죠?
안녕하세요.
그때 컨텐츠가?
네. 우리가 아는 게 뭐가 있지?
우리 안 한 게 뭐가 있지? 우리 안 한 게 뭐가 있지?
죄송합니다.
<laughs>
부끄러워요. 응, 맞아, 정답.
점심 먹으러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네. 이제 면장수라고 식당으로 왔는데 찍어도 되나? 이거?
설탕하죠.
자, 한서후 선수의 콩국수 먹방.
이 정도 되면 되나? 부족한 더 하면 되지.
먹기 전에 기도하는 모습의 서호 형입니다. 뭐해?
아멘.
요아정 먹고 싶어요? 뚜껑 따, 뚜껑 따, 뚜껑 따.
코치, 코치님 무슨 맛이세요? 먹어요?
어, 유화정 먹기 한번 먹어봐.
와, 와, 콩, 콩국수 이십팔 일차. 아, 얼마나 돼요, 진짜.
요아정, 요아정, 요아정. 아, 설탕만 깎기 안 줬어요.
네, 또 저희는 이제 다 점심을 먹고 버스에 탑승을 해서 다시 마산 야구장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마산 가는 기분 어떠신가요?
좋습니다.
또 오늘만 하면 또 내일 쉬잖아요.
화이팅.
내일 계획 있으십니까?
네, 피씨방 가서 피파 해야 됩니다. 준영이 형 이겨야죠.
오, 차재 선수가 내일만큼은 피파를 꼭 이긴다는데 어떤 마음가짐이신지요?
백날 발버둥 쳐 대봤자 제자리 걸음이죠.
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뚜껑을 두드 열어봐야 됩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제 입에는 준영이 형이다. 네, 이제 저희는 마산 야구장에 다 도착을 해서 이제 또 엔씨 다이노스 연습 게임을 하러 갈 것 같습니다.
효민 선수, 혹시 야수들 지금 캐치볼하고 있는데 투수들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여기 지금 네 명 시합 조여가지고 앉아서 그냥 쉬고 있어요.
아, 감독님이랑 무슨 얘기하시던 거 못 얘기한 거예요?
아, 오늘 점수를 감독님이 칠 점 이내로 막으라 해가지고 충분히 가능하다 했죠.
오.
제 목표요. 어, 그냥 어 <laughs> 너무 가까이서 찍.
아니, 감각이라 아, 한번 들어보실래요? 다른 선수들 좀 찍으면. 네, 이 정도 가야지 이렇게 나와요.
아, 맞네. 아, 네. 시라카.
처음에 애들이 말했을 때 모르겠었는데 웃는 거 보고 좀 닮는 것 같긴 한 것 같기도 하고.
한 번만 웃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일 등 하신 소감 한 말씀만.
당연한 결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넬라 그거 조회수가 엄청 지금 알고리즘 타고 있는데 혹시 넬라 정확한 뜻이 뭐예요?
그 당황해가지고 나온 것 같은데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네. 어, 만드신 건가요?
네. 외국인 나서 내가 당황해가지고.
혹시 조민우 선수 고교대전 투표 결과 보셨어요?
아니요, 안 봤어요.
왜, 왜 안 보셨어요?
나 지금 부산, 부산고는 너무 처참히 져가지고 전 할 말이 없어요.
저 어필하셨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교대전 투표 결과 보셨어요?
어, 아니요. 결과 이 등이에요?
힘도 이 등. 네. 그 소감이 어떠신지?
아, 이 그 약간 그 홈 어드밴티지가 있어가지고 서울에서 했으면 서, 서울팀이 이기는데.
에이.
그, 그 방 더럽다는 거 해명한 거 올렸는데 그거는 꼭 제발 좀 적어주세요.
아, 오천 원만 주면
아, 적어드릴까요?
네. 네.
방 더럽다고 한 거. 다시 찍었거든요. 아까 서호 형 걸로.
아, 그래요?
어제 영남대 야구부 채널에서 나의 룸메는이라는 그 영상을 봤는데 좀 저희 방 삼백십일 호가 더럽게 나온다는 그걸 좀 봐가지고 좀 해명차 방을 보여드리고자 일단 영상을 먼저 켰습니다. 네. 아니, 저희 방 그렇게 안 더럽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일단 저희 방 아이들인데 일단 어, 인사해라, 효민아.
안녕하세요.
네, 저희 방 이 학년 이제 또 제 고등학교 후배 이효민이고요. 또 일 학년 송명선이라고, 네, 또 청담고등학교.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후배 또. 네, 세 명 청담.
네. 좀, 좀 가식적인 것 같긴 한데요. 넘어 넘어.
저희 방 이렇게 보시면은 깨끗해요. 되게 말끔하고 뭐.
아, 얼마나 여기 특히 이장.
네, 정말. 네, 장도 장 정리도 진짜 잘하고 사는 아이들인데 이제 저희 방 이제 컨셉 이제 뭐 컨셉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다들 저희 방 더럽다고 해가지고.
특히 이장, 이효민장, 이효민장. 소감이 어떠신가요?
그냥 나 빼냈습니다.
아쉬운 일 실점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건 재밌습니다. 꼴배양 미스, 꼴배양 미스.